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아, 와, 너무 예쁜데? 앤틱한 잔. 이거 되게 무슨 앤틱한 잔도 있어. 스타우브 컵이, 컵은 저렴하네? 이거를 이제 컵받침이랑 같이 세트로 사서 이렇게 나면 가격은 한 오만 원 돈 한다고 보면 되지. 하고 스타우브 받침도 있어. 오이. 음. <gasps> 너무 귀여워. 오빠, 여기다가 계란찜 하면 되겠다. 일 인용 계란찜.
음, 그러네.
그지? 오빠, 이거 내가 깨트린 거 알지? 이거 말고.
음, 음.
뿌또가 깨트렸지? 쓰지도 않은 칠만 원짜리 잔을 뿌또가 깨트렸잖아.
그, 그 러시아 접시들이 제일 비싼
어, 나도 기억하는데. 요거죠. 요거, 요거를 뿌또님께서 깨트리셨잖아요. 요거를. 이거, 이거 말고, 요렇게 생긴, 비슷하게 생긴 건데, 지금은 없네.
조금, 조금 긴, 조금 긴 거.
어. 지금은 없네. <gasps> 이거 뭐야? 이거 에스프레소 잔인가 봐. 너무 귀엽지 않아?
소주잔, 소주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여워. 오빠 이거, 오빠 이거 사가지고 소주 여기다 마셔.
응.
이게 에스프레소 잔. 에스프레소 잔 너무 예뻐.
이 부인 에스프레소 먹을 때 옆에 놓자.
근데 나 에스프레소 안 먹잖아. 문제는 그거야.
에스프레소 내가 먹어야겠네?
이것, 이것도 우리 집에 있는 거죠.
이거는 진짜 <gasps>
우리가 샀던 비빔밥 그릇.
이십사만 육천오백 원.
야, 이거,
아니 이거, 아 이거 좋은 건 이게 뭐 어디 거야?
야, 이거 물론 이십, 야, 이거 이십짜리 사가지고.
로얄코펜하겐. 와, 이거 너무 예쁘지 이런 것들.
어허. 음.
진짜 이거는 예뻐.
이게 자연농원 같다, 이거.
예뻐. 어. 컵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는 약간 미술 작품 느낌이야. 조그만한 접시인데 이, 이건 약간 미술 작품 같지 않아? 무슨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액자 같아.
음.
너무 예쁘다 이것도. 있는 우리 냄비도 있고 우리가 샀던 거 아직까지 같은 가격으로 팔고 있구만. 이런 접시 너무 예쁘다. 아 근데 그때 그 색깔은 없다. 이거 나 영상 보면서 계속 사고 싶었거든. 근데 그때 그 색깔이 없네? 이거 우리 언니도 갖고 싶어 했었는데 그때 그 색깔이 없어. 다 나갔나 봐. 그리고 안 예쁜 색깔만 남았나 봐. 음.
그거는 그걸로 안 샀어. 이걸로 샀어요. 이걸로.
이것도 예쁘네. 여성스러우니. 이런 모양도 있고. 저렴해. 포트 아닙니까?
어, 부인 갖고 싶어하던 거.
이 가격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근데?
심지어, 심지어 세라믹이야. 세라믹 맞지?
그니까. 이거 나 사줄래?
그래, 하나 사보자. 저 안에도 있나 또?
다른 거 있는지 보고.
어, 한번 보고.
텀블러도 있는 거 보소?
응.
텀블러 너무 예쁜 것? 이거 이 텀블러에 하면 배탈은 안 날 것 같아. 안에도 다 유리거든. 이렇게. 얘를 살 것이냐 얘를 살 것이냐. 근데 얘가 더 예쁜 것 같아. 얘가 약간 뭔가 길쭉한 매력은 있는데 얘가 뭔가 더 귀여워. 안정감 있달까 뭔가 동그래서. 그리고 무늬도 꽃도 이게 더 이뻐.
응.
포트메리온, 와 이것도 조그만데 너무 예쁘다. 포트메리온 포트를 사면서 컵을 안, 세트인 컵을 안 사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렇지 않아?
맞아.
어떻게 생각해?
응.
이거 봐. 이거 들고 진짜 프랑스에 있는 뭔가 막 그런데 샌드위치 사서 이거 들고 가서, 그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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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인 따라 마셔야 될 것 같은 거 아니야? 어때? 그 느낌인 건데? 이렇게 해서 자, 한 잔씩들 해 하고 이렇게 내놓고서는. 어! 이거 봐, 이것도 너무 예뻐. 앞치마. 하지만 난 오빠네 엄마가 만들어준 앞치마가 많이 있어. 너무 예쁘다, 이런 거. 테이블 같이 한 거. 너무 예쁘다. 약간 이거 되게 닫히는 것도 좋고. 와, 좋은데요? 냄비? 빨간색도 있습니다. 뭔가
어, 잔, 잔도 있어.
막걸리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집에서 파전을 먹으며 막걸리를 즐길 수 있고, 돈가스 먹을 때
음, 음. 옹기종기 깨가리.
절구 포함해서 팔천팔백 원이면 진짜 저렴하다.
음,
이거죠. 스타우브 베이비웍 단돈 구만 이천 원에 가져갈 수 있어. 이거 그때도 우리 사고 싶어 했던 거다. 너무 귀엽잖아.
음.
여기다가 맨날 일 인용 밥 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얼마나 느낌 있겠어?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너무 예뻐. 와, 진짜 무겁다, 근데.
너무 이거 뭔가 진짜 영국, 영국 티파티에 써야 될 것 같은, 너무 예쁘지 않아? 오, 너무 귀여워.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이 그림이 너무 예뻐. 아이, 안 잡혀. 가격이 안 귀엽지? 심지어 이거, 이거 따로 해서 이렇게 사면 거의 십삼, 십, 이십육만 원 돈이야. 이렇게 사면 이게 이십육만 원 정도. 그런데다가 또 이거 지니가 나올 것 같은 이, 이것까지 같이 해서 삼십칠만 세종. 정말 비싸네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건 더 비싸. 이렇게 해서 쭉. 그냥 집에 손님이 안 와? 오빠 이거 생선 비늘 스크래퍼래.
음,
와.
어, 어, 잘 긁기.
어, 생선 스타우브 땡처리 이거 얼마야? <gasps> 이게 십팔만 원이면 진짜 싸다. 이 큰 게. 와. 저렴하다. 이 큰 게 십팔만 원이야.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지금 현재 행사하는 거가 있으면 그런 정보라든가.
뭐 이런 거. 뭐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 와, 졸링겐 손톱깎이. 와, 이걸로 손톱 갖다가 졸리겠네요.
<laughs>
이거 갖다가 이 졸링겐 손톱깎이 갖다가 손톱을 자르다가
좀 적당히 하자.
조는 사람은 졸링겐.
아, 왜 저래 하지? 오빠, 이태리 비누야, 이거. 어, 향기 너무 좋아. 우리 언니 있었으면 이거 분명 샀다. 우리 언니 이태리란 말에 샀을걸? 하나 사.
그 다음에 이거를 두 개 주나봐.
검트리 양모 드라이어 볼? 섬유 유연제? 천 회 정도 사용할 수 있대. 아로마 오일 한두 방울. 아, 그냥 이런 게 있고 아로마 오일은 집에 있는 걸 써야 되는 거야?
아로마이스트로잖아.
아니, 만약에 진짜 이게 그런 효과가 있으면 대박이잖아.
아니, 안,
대박.
이걸 주나봐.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걸 주는지? 아, 카카오 물병.
몰라, 이 옆에 있었는데 이렇게?
친구 추가하고 받아갈까? 근데 이거 쓸 일이 있을까?